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구 장 같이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사백구십구 장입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군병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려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아멘. 나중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제일 장 오늘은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기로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오늘 아침도 새벽을 또 깨우며 주 앞에 엎드리는 우리 귀한 식구들, 새벽에 또 오시는 우리 하나님의 귀한 손길이 오늘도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음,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어, 미국에 처음 이렇게 도착을 할 때 말할 수 없는 그 부담감, 또 두려움, 걱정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습니다. 어, 많은 학생들과 경쟁을 해야 되는데 그 경쟁을 과연 이겨낼 수 있을까, 또 마지막까지 논문을 잘 마칠 수 있을까, 막 이런 부담감에 굉장히 많이 이제 힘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도 교수님을 이렇게 만났는데, 지도 교수님이 제가 석사과정 때 저를 지도해 주셨던 지도 교수님 밑에서 공부하셨던 분이세요. 저보다 한참 위에서 이제 선배님이시지만은 같은 교수님 밑에서 이제 같이 공부를 했던 분이니까 굉장히 반갑게 맞이해 주시면서 그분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당신에게는 저에게 대해서 아, 도울 수 있는 능력도 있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열심히 공부하면은 내가 다 도와줄 거니까 염려하지 마라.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지도 교수님의 그 말 한마디가 저한테 그렇게 큰 위로가 될 수가 없었어요. 굉장히 큰 격려가 되고 응원의 메시지 같이 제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우리 교수님이 저를 잘 도와주셔서 무사히 이제 논문을 마칠 수 있게 되었었죠. 어, 사람의 말 한마디도 굉장히 위로가 되고 응원이 되고 또 격려가 되는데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자손들을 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이스라엘을 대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모습을 오늘 말씀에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삼십 절과 삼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반복해서 말씀이 나오는데 삼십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아멘. 삼십 절 처음 보니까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 그렇게 했어요. 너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어떤 하나님인가 하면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한 번도 가본 적도 없고 살아본 적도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 그렇게 소개했죠. 삼십삼 절 말씀에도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먼저 가시는, 내가 가야 할 그 걸음보다 먼저 앞서 가주시는 하나님, 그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 먼저 가시는 하나님, 저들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 하면 삼십 절 말씀 보니까 애굽에서 행하셨던 것, 너희를 위하여 애굽에서 행한 모든 것을 행하신 것처럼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워주실 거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행하셨던 그 모든 것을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고 너희를 위하여 싸워주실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삼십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아멘. 삼십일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마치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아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너희를 안아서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다. 그렇게 얘기해요. 너희를 안아서 이곳까지 이르게 해 주셨다. 우리를 그렇게 안아주셨다. 그렇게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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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가 아, 자, 자식을, 아들을 안아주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안아서 여기까지 이르게 해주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삼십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낮에는 불로 낮에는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면 먼저 앞서 가시면서 장막 칠 곳을 찾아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광야 생활을 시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여러분 이보다 더 분명하고 이보다 더 확실하며 이보다 더 안정된 보장이 어디 있겠어요? 처음 들어가 보는 광야길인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보다 먼저 앞서가겠다. 애굽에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것처럼 이제도 너희를 위해서 싸워주겠다. 아비가 자기 아들을 안는 것처럼 내가 너희를 안아서 이끌어주겠다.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해주고 어디서 장막을 칠지를 내가 다 알려주겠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 얼마나 저들이 정말 고맙겠어요. 탁월한 가이드, 유능한 인도자, 강력한 보호자, 사랑의 리더로 저들을 이끌어주신 그 하나님이 저들에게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저들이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광야 생활을 시작을 하지만은 광야길에서 저들이 모든 염려를 다 내려놓지 않겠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대해 주셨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신명기 오늘 본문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의 내용이죠. 민수기 십삼 장의 내용인데 민수기 십삼 장과 같은 내용이지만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다른 해석이 또 오늘 본문에는 좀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저들에게 말씀을 하시죠. 이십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아멘. 그 하나님, 앞서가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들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고 다 하나님께서 차려주시다. 밥상을 다 지금 차려주셨다. 그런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올라가서 그것을, 그 땅을 차지해라. 차지해라. 두려워하지 마라. 주저하지 말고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땅을 너희들이 차지하도록 해라. 이스라엘을 위하여 약속하신 그 땅, 약속의 땅을 다 준비하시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취하도록 다 예비해 주셨다. 그러니 너희들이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도록 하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이스라엘의 반응을 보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역사해 주셨으니 올라가자, 그렇게 하면 될 텐데 이스라엘 반응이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게 되면 민수기에서 나오지 않는 부분인데 이스라엘에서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쓸데없는 수고를 저들이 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십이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아멘. 이십이 절 이 부분이 민수기에는 나오지 않는 부분이죠. 오늘 신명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다 준비하고 너희 앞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다 두셨으니 올라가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셨으니 주저하지 말고 올라가서 차지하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말고 정탐꾼을 보내서 그 땅을 다 정탐을 합시다. 어디로 올라가야 할지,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지 우리가 다 계획을 좀 세우고 그 다음에 그 땅으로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하여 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들보다 앞서 가주시고 그 땅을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여 저들 앞에 다 주셨지만 민수기와는 달리 정탐을 요구하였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정탐꾼을 보내서 그 땅을 정탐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물론 허락해 주시죠. 그래서 정탐꾼들을 가나안 땅에 보내시기는 합니다. 그런데 정탐꾼을 요청하는 저들의 마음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 깔려 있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 앞서 가신다면 가자 하고 가면 될 텐데 그렇게 하지 못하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자신들의 판단을 의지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눈으로 보고 확인해보고 자기들이 세운 계획을 따라 가겠다고 하는 이야기죠. 이런 불신앙에서부터 나오는 부정적인 정서가 오늘 본문에는 여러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이 마음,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 저들 마음속에 깔려 있었어요. 이런 불신앙에 깔려 있으니까 저들에게서부터 나오는 이제 부정적인 정서들이 여러 곳에서 나오죠. 이십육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아멘. 이십육 절 말씀 보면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 분명히 저들이 정탐하고 와서 그 땅이 참 좋았더라 라고 보고를 하죠. 아, 그 땅이 참 좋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땅이 비옥하고 그 땅이 좋아도 신앙이 없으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이 없으니까 올라가기를 원하지 않았다. 원하지 않았다. 그 땅에 대한 갈망함, 소망함, 간절함이 없다. 믿음이 없으니까 아무리 좋아도 올라가기가 귀찮은 거죠. 올라가기를 원하지 않았다는 것. 이십육 절 마지막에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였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만 그 명령에 순종하여 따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거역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으니까 거역하는 마음들이 막 나타나기 시작을 하죠. 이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아멘. 이십칠 절에서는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그렇게 했죠. 원망하여. 온갖 불만과 불평과 짜증으로 가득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 탓으로 다 돌리는 거죠. 이것도 하나님 탓, 저것도 하나님 탓, 안 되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탓하면서 마음속에서 원망으로 지금 가득 차 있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믿음이 없으니까 저들 안에는 거짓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어떤 거짓 확신. 어떤 확신이죠? 하나님 우리를 미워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아예 넘겨 멸하시려고 하신다. 그래서 애굽에서 우리를 불러내셨대. 전혀 근거 없는 거짓의 확신을 갖고 있는 확신. 이제까지 하나님이 저들을 인도하신 것을 뻔히 보면서도 사실 무근의 잘못된 정보에 저들은 확신을 가지게 됐대. 왜요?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이런 부정적인 정서가 저들 마음속에 가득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십팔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아멘. 이십팔 절 말씀 보면 우리를 낙심하게 하였다. 다른 사람들을 낙심하게 만들었다. 본인들이 믿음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을 낙심하게 만들죠. 장대한 백성, 큰 성읍, 높은 성곽, 아낙 자손만 부각시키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은 다 온데간데 없고 눈에 보이는 것만 부각시킴으로 다른 사람들을 낙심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 말씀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무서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죠. 가득 차. 아, 저는 말씀을 이제 준비하면서요, 아, 그런 부분들이 눈에 보였어요. 눈으로 확인하면 믿음이 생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죠. 눈으로 확인했다고 믿음이 생기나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눈으로 확인하고 나서 더 믿음을 잃어버리고 부정적인 정서로 가득 차 있어요. 여러분, 믿음은요, 눈으로 본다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믿음은 어디서요? 들음에서. 들음은 뭐에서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갈 때 그게 믿음이죠. 내가 눈으로 좀 확인하고 내가 계획을 다 세우고 갈게요. 그게 믿음이 아니죠. 눈으로 본다고 확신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눈으로 본다고 더 믿어지는 게 아니죠. 오히려 저들의 그 불신앙으로 말미암아 끝내 약속하시고 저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땅에 저들이 바로 들어가지 못하게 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그 땅을 내가 너희 앞에 두셨다.
그 땅 올라가서 차지하기만 하면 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준비해 주시지만 하나님에 대한 그 불신앙 때문에 끝내는 쓸데없는 방황을 할 수밖에 없죠. 쓸데없는 수고를, 수고의 인생을 살아요. 광야 사십 년을 살면서 그 세대들이 다 광야에서 땅에 묻히게 되고 다음 세대들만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우리 앞서 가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며 하나님께서 놀라운 약속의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요. 우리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믿음의 행진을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을 잃어버리면 쓸데없는 수고만 하게 돼 있어요. 약속하신 것들 다 놓쳐버리고 시간만 낭비하게 되고 그 약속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어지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분명한 약속이 있을 거예요. 오늘 우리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 가정을 위해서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말씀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아름다운 은혜가 분명히 있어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아름다운 은혜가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가득하고 그 은혜를 늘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도 사랑하는 성도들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저들보다 앞서 가시면서 놀라운 일들을 예비하시고 준비해 주시고 저들 앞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을 주셨건만 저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믿음이 없으므로 저들 속에 부정적인 정서가 가득하여 약속의 땅에 끝내는 이루지 못하고 쓸데없는 수고, 쓸데없는 방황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실 적마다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눈으로 보고 내 판단이 있어야 믿을 것 같지만 그런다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들마다 믿음의 가정들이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아름다운 은혜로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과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아침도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기도들마다 아름다운 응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길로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과 가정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합니다. 오늘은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주신 아름다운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예비하신 귀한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믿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개인적 기도 제목들 주님께 올려드리고 돌아가도록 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우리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도 사랑하는 성도들로 주님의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 속에 또 하루를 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